오씨알이란 광학 문자 인식으로 사람이 쓰거나 기계로 인쇄한 문자의 이미지를 획득하여 문자로 바꾸어주는 기술입니다. 업무 자동화를 위한 아날로그 데이터의 디지털화 작업은 오랜 기간과 인력을 투자하여 작업자가 손수 입력해야 했습니다. 오씨알은 아날로그 데이터를 디지털화하는 단순 반복 작업의 비용을 절감시키고 빠르고 효율적으로 문서의 디지털화를 할 수 있습니다. Enssel 오씨알은 인쇄된 인쇄체 데이터뿐 아니라 수기 데이터 및 웨이퍼, 금융 등 다양한 분야에서 높은 정확도, 빠른 속도로 paperless 업무 자동화를 이루고 높은 생산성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Enssel OCR framework의 프로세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인풋 이미지는 인식을 위해 전처리됩니다. 다음으로 손글씨 인쇄체로 나뉘어 처리되고 결과가 디비화됩니다. 위와 같은 과정이 end-to-end로 진행되어 빠르고 정확하게 완벽한 데이터 구조화가 가능합니다. 먼저 form classification은 각 폼에 맞는 최적의 알고리즘을 수행하기 위해 인풋 이미지의 문서 폼을 분류합니다. 다음으로 인풋 이미지의 matrix transform과 Hough transform을 적용해서 올바르게 정렬하고 최적의 크기로 resize합니다. 정렬된 이미지는 region detection을 수행하여 이미지상의 필기체 영역과 활자체 영역을 추출합니다. 영역이 여러 라인일 경우 라인별로 분리합니다. 이전 단계에서 검출된 영역에 대해 text recognition을 수행합니다. 먼저 활자체 영역에 대해 문자인식을 수행하여 텍스트화합니다. 다음으로 필기체 영역에 대한 문자인식을 수행합니다. 필기체 영역을 각각의 문자별로 나누어 문자인식을 수행하여 텍스트화합니다. 추출된 텍스트에서 필요한 데이터만 선정하고 dictionary를 기반으로 잘못된 결과를 수정합니다. 마지막으로 추출된 데이터를 고객사의 요청 포맷에 따라 디비화시켜 수집합니다. Enssel의 오씨알은 AtomNeurons High Performance AI Platform을 사용한 데이터 augmentation을 모델 학습에 이용하여 기존 시스템 대비 약 삼십이 퍼센트의 성능 향상으로 보다 정확하게 정보를 추출합니다.
이러한 Enssel 오씨알은 금융 웨이퍼 아이디 인식, parts 텍스트 인식 등 여러 분야에서 정확도 구십구 점 오 퍼센트 이상, 에프피에스 십 이상의 성능으로 업무 생산성을 향상시키고 end-to-end로 paperless workflow를 실현할 수 있습니다.